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아홉 수에도 이제 토끼띠잖아요.
네.
바짝 말라있는 사주예요. 사주 자체가. 불을 붙이면 팍 날 것 같은 사주 팔자.
네네.
그래서 성격도 급하고, 예.
<laughs>
이게 말라있기 때문에 나무가 말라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성격이 너그러우면서도 굉장히 까다롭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남을 믿지 못하고, 남은 안 믿어요.
음, 음, 네.
못 믿어요. 그래서 믿지 못하는 성격을 가지고, 그리고 올해는 욕심만 버리지 않는다면은 좋은 운이에요. 올해는. 음력 10월이 들면서 이제 이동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꾸 이제 이게 안전터에서 뜯어서 뜯어서 한단 말이에요.
음,
왜냐면 지신이 뜨는 거예요. 이제 살살.
음,
똥구멍 쑤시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 똥구멍 쑤시는데, 쑤시는 대로 다 그럴까 하면 안 되니까 쑤셔도 꾹 누르고 찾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어,
또 이 사주 팔자들이 세기 때문에 이 무당 팔자기보다는 이제 이 조상 팔자죠.
네. 음,
무당 팔자하고 조상 팔자하고 틀려요. 조상 팔자는 조상을 빌고 살아야 되는 게 조상 팔자고, 조상 겸 무당이면 신을 받아야 되는 팔자겠죠.
네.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조상 팔자예요.
그쵸. 음,
이런 사람들은 또 이런 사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요. 이별하고 이혼수가 많은 사주 팔자고 혼자 사는 팔자가 많고 그렇단 말이에요.
네. 어,
그리고 좀 남의 비유는 잘 맞추지 못하는 사주예요. 아리가또도 좀 잘 해야 되고 이러잖아요. 사생 살면서.
그죠.
근데 그런 거는 또 못해요. 사주 자체가. 고지식하고, 왜?
네.
이렇게 가야 되니. 이렇게도 못 가는 거야. 이렇게만 가야 되니까. 근데 이렇게만 가야 되는 사람도 못 살고 이혼을 할 수도 있는 사주라는 거.
어, 음,
모든 복을 한 번에 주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런 사주들이.
음,
하나를 주면은 하나를 버려야 되는 사주예요.
음,
그래서 왜? 내가 큰 가정 이루고 살려면 돈복이 없어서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또 네, 돈이 없으면은 또 다른 게 또 유복하게 잘 되고, 자식들이 괜찮고, 또 여러 가지가 있어야 돼요.
네. 음,
어쨌든 간에 이 사람들은 구멍이 참 많아요.
음,
콧구멍, 눈구멍, 귓구멍하고 자궁도 구멍이 참 많죠. 근데 이 각 구멍을 조심하셔야 돼요. 다 구멍이에요. 이 구멍에서 안 좋은 게 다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구멍에서 나오는 그 병이 이렇게 이렇게 전이 되면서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조심해야 되고, 가끔 있잖아요. 이런 데 오기 싫으면 절에 가끔 가도 괜찮아요.
음,
절에는. 왜냐면 부처님한테 가서 절도 좀 하고 그렇게 해도 괜찮은 사주팔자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